하준아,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 문 열고 나왔어? 닫고 나왔어?
뭐라고 나왔어?
열고 나왔어?
어.
어떻게 열고 나왔어?
똑똑하고 나왔어.
<laughs> 똑똑하고 나왔어?
어.
살이야? 응? 같다, 그치? 야, 그래? 어? 엄마라 머리카락 보인다. 어, 준이 어딨지? 아뽕. 이제 다시 한 번 더. 시작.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머리카락 보인다니까?
아니, 눈 꼭 감고. 하준 눈 꼭 감고. 옳지. 하준 뿌이. 하준 고맙습니다.
아니야. 준아 앞에 봐봐. 그렇지. 아, 눈 진짜 잘 됐네.
하나, 둘, 셋, 점프.
자, 하자.
우리도 저 곤돌라 탈 거야.
밑에 배가 잘 익었다.
뭐라 하네?
잘 익었네, 그지야?
안내하는 거야.
벼가 익었.
저기까지 갔다가 오는 거예요.
어, 진짜네. 우리 동. 근데 아니야. 여기 자색
아, 여기구나.
네.
이 폰을 주면은 이렇게 보고
할머니들은 늙은 사람들하고 보면 눈 이래가
하준아! 하준아, 위에 봐봐, 위에!
와, 파란 개비 맞네. 맞아, 파란 개비네. 파란 개비 맞지?
그래, 좋다.
네, 좋습니다.
달고 지켜줘 이렇게
그건 무슨 배예요?
앞이 세피 그 바다에 다리 배주.
하준아, 할머니, 하준이 아빠 따라. 옳지.
아이고, 잘했습니다. 우리 하준이도 건강하게. 옳지. 우리 하준이도 건강하게 잘하세요. 예수님 훌륭한 일꾼으로 자라세요.
하준아, 봉투 받아야 제일 중요해.
고맙습니다.
하준이 사랑해요. 엄마 줘. 하준아, 빠빠이. 빠빠이.
빠빠이. 빠빠이.
하준아, 예쁜 집. 사랑해요.
야구 셔츠래. 우리 야구 셔츠래.
뭐야? 뭘 치는 거야?
엄마 집에 가자. 사탕 나가자. 엄마 먹는다. 왜?
근데 옥수수 맛있어? 빵야 빵야. 빵야 빵야.
빵아 빵아. 아빠 생일 축하해요.
고마워.
사랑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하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하나, 마, 투, 아구, 세 마리, 마, 투, 티, 티, 아, 티, 티, 고, 하부, 가.